신나는 삶. 가장 이기적인 마음이 갖다 주는 것은 게으름이 아닐까. 깨어난다는 것은 습관을 바꾸는 것이다. 우리의 습관이 바뀌면 습관 때문에 보이지 않던 많은 것들이 보일 게고 그 주위에 신음하며 아파하는 소리도 들리는 영의 사람이 될 수 있을 텐데 우리는 한 번도 벼랑에 떨어지지 않으니까 나에게 날개가 있는지조차 모르고 평생을 산다. 내 바운더리를 넘어가야 예수님의 이름의 권세가 얼마나 큰지 알 게 아닌가 말이다. 매일 같은 날을 살아도 어떤 날에는 살아있다는 것이 절절한 느낌으로 다가올 때가 있다. 매일 같은 길을 걸어도 전혀 처음 가는 길로 여겨질 때가 있으며 매일 같은 일을 해도 내가 하는 일이 지겨운 일이 아닌 참 감사한 일로 여겨질 때가 있다. 하나님의 은혜가 내 맘에 강같이 임할 때다. 그렇다. 순간순간 다가오는 용기도 두려움도 사랑도 미움도 또 기쁨도 슬픔도 모두가 내 생각 하나에 달렸는데 사실은 그 생각 하나가 다스리기가 그렇게도 힘든 일이라. 그래서 자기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낫다고 말씀하고 있지 않은가. 예레미야 6장 19절에는 내가 이 백성에게 재앙을 내리리니 이것이 그들의 생각의 결과라고 말씀한다. 하나님이 어떤 사람에게는 재앙을 주시고 어떤 사람에게는 복도 주시는데 무엇에 근거해서 그렇게 주시냐면 그들의 생각에 따라 그렇게 주신다고 말씀하신다. 그렇다. 우리가 오늘 이렇게 살고 있는 이유는 우리 마음에 품고 있는 생각의 내용과 방향이 오늘 우리로 하여금 그렇게 살게 한다는 말일 게다. 아내가 화장을 예쁘게 하고 나가면 화를 내는 남편이 있다. 왜 그럴까? 사연이 있어서이다. 어려서 엄마와 단둘이 살던 이 아들은 엄마가 밤마다 화장을 짙게 하고 술집에 일하러 나가는 게 너무나 싫었다. 사연이란 사람마다 가슴에서 풀리지 않은 사무친 이야기다. 그래서 사람은 어떤 일을 만나면 자기 사연에 필터를 끼고 그 문제를 해석하기 때문에 그 사연이 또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주게 된다.
그렇다. 마귀가 하는 일은 사람의 생각을 사연에 묶어버리는 일이리라. 그래서 사람은 보아야 할 것을 보는 것이 아니라 보고 싶은 것만 보고 듣고 싶은 것만 들어서 똑같은 설교를 들어도 어떤 사람은 은혜를 받고 어떤 사람은 시험지를 받는 이유가 아닐까. 그래서 우린 내 생각을 빼버리고 거기에 하나님의 말씀을 넣을 수 있는 힘을 자꾸 길러야 하리라. 내가 내 생각을 지배해버리지 않으면 내 생각이 필경은 사망의 길로 나를 질질 끌고 다닐 테니까 말이다. 그렇다. 내가 내 생각을 지배해버릴 수 있는 삶. 그게 영성이고 신나는 삶이 아닐까. 신나는 삶이란 내 안에 있는 신이 나를 통해 나오는 삶이라고 하는데 그게 바로 성령 충만이 아닐까. 그래서 하나님을 만나는 길은 내 인생 가운데서 무엇으로든 세상에 기여하는 삶을 사는 것이고 그게 진짜 신나는 삶이리라. 사람들은 혼자 왕따 되지 않으려는 몸부림 때문에 오히려 목소리가 높아지고 또 다른 아픈 자욱을 내며 산다. 너무 초라한 자신의 모습이 싫으니 그러는 거겠지. 외로운 게 두려워서 그러는 거겠지. 서로의 무관심한 소외 때문에 서러움이 북받쳐 그러는 거겠지. 그래서 공동체 한복판에서도 가슴을 쓸어내리는 자들에게 삶의 안부를 물어주며 의미 없이 시간을 보내주고 열린 마음으로 그들에게 고개를 끄덕여 줄 수 있는 신나는 삶이 더 풍성해지면 좋겠다. 또 새로운 한 해를 걸어가며 온 마무새를 다시 여미며 발걸음을 정돈해 본다. 그래서 올 한 해는 하늘로부터 받은 생명을 조금 더 많이 기여하고 사는 진짜 신나는 삶. 그것이 너와 나의 이야기, 우리 모두의 이야기가 되길 소망해 본다.